안녕하십니까. 위생곤충학 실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파리입니다. 파리. 자, 이제 파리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파리에 보면은 첫 번째에 보면 뭐 이제 그 완전 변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탈피 횟수는 어떻고, 그 다음에 먹이 습성은 아무거나 다 잘 먹는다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한번 보세요. 설명에서 보면은 그래서 반고체성의 먹이를 섭취할 수 있고, 이때 이제 소낭의 내용물을 또 토하는 이러한 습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파리의 특징이다. 반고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 좀 점질성이 있는 그런 어떤 그 먹이도 섭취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럴 때는 이제 한꺼번에 쭉 파리는 이렇게 약간 스폰지처럼 이렇게 흡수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럴 때 이제 쭉 한 번에 빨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토하는 습성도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놨는데, 그 자체에 대한 설명에 너무 목매이시지 말고 그냥 아, 반고체 먹이도 섭취할 수 있구나. 그냥 그걸로 끊으세요. 그리고 이제 토하는 습성이 있구나. 이렇게 이제 끊어서 기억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더 중요한 거는 필기에서 몇 번 강조했었던 욕반이라는 거죠. 욕반. 그리고 기계적 전파라는 요 사실이 중요하고, 이제 실기로 오게 되면은 이 욕반의 위치를 이제 좀 찾아야 되고, 위치만 찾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기계적 전파를 한다라는 사실을 이제 설명으로 우리가 이제 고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첫 번째에 여러분 이제 그림 제목에 이제 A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에 보면은 전체적으로 파리에 대한 생활사가 나와 있죠. 그래서 파리에 대한 생활사로서 이제 알이 있고, 유충이 있고, 그 다음에 번데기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성충의 과정을 거친다. 그래서 알에서 유충에서, 유충에서 번데기에서 이제 번데기에서 다시 이제 성충으로 이렇게 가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알이 제가 거꾸로 봤군요.
제가 잘못 봤네요. 그래서 알에서 유충, 유충에서 번데기, 번데기에서 성충, 성충에서 다시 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완전 변태를 한다. 그래서 중간에 번데기 과정이 있다. 이제 요것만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별로 여기에서는 그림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자, 그 옆에 그림에 보면은 저는 이제 그림 그릴 때 그때 이제 촉각에 대한 얘기를 할 때에 장각 아목, 단각 아목, 환봉 아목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저는 이제 옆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드렸었죠. 필기할 때. 그러면서 첫 번째, 두 번째 마디는 좀 작고 세 번째 마디가 좀 잘 발달되어 있고 세 번째 마디에 촉각 극모라고 하는 억센털이 있다. 이제 그 그림을 세로로 해가지고 조금 더 부피, 볼륨감이 있게 이제 보여주는 그림이죠. 그래서 환봉 아목에 대한 그림이기 때문에 아, 요런 것을 환봉 아목이라고 하는구나 라는 걸 이제 눈에 담으시는 거죠. 필기에서 배웠던 내용을. 그리고 이제 세 번째에 있는 촉각극모, 요걸 촉각극모라고 하는구나. 촉각극모라고 하는구나도 있지만은 환봉 아목의 제3절에 있다라는 사실도 알고 계셔야 되고, 일단 여기서는 촉각극모에 대한 모양, 이렇게 해서 약간 잔가지 있는 것처럼 좀 복실복실한 모양을 하고 있구나라는 거. 그래서 환봉 아목으로서 얘는 집파리에 대한 이러한 촉각에 대한 그림이구나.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 밑에 보면은 두부 전면, 그래서 얼굴 전면과 그러니까 입 근처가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저는 그냥 입 이렇게만 설명을 하지만 모기 때도 보면 입 이렇게 설명하지만 윗입술, 아랫입술, 위턱, 아래턱, 그 안에 어금니, 그 다음에 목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이런 이제 흡입구 이런 것들이 있는 것처럼 이제 입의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구나. 그냥 그 정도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자, 그 옆에 있는 우리 이제 욕반 열심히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옆에 A의 마지막에 보면은 다리의 끝부분에 라고 했는데 기, 전, 퇴, 경, 부. 결국은 다리의 끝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부절 끝에는 요렇게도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합니다. 그래서 부절 끝에는 한 쌍의 욕반과 그 다음에 억센 발톱 한 쌍의 발톱과 그 다음에 욕반과 욕반 사이에 보조 발톱과 같은 역할을 하는 조간반이라고 하는 이러한 것이 있다. 그래서 그 그림에서 보는 거는 아, 요게 욕반이구나. 넙대대한 사람의 발바닥 같이 생겼구나. 그리고 한 쌍이구나. 그 다음에 우리 교재는 여기를 까맣게 칠해줬죠. 까맣게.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욕반의 이 넙대대한 거 옆에 뾰족한 어떤 구조물이 나오면은 요것이 발톱인가 보다. 그때 이제 발톱은 한 쌍이 있구나. 그 다음에 이제 욕반과 욕반 사이에 있는 한 줄로 찍 나와 있는 거는 조그만 발톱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간반, 보조 발톱의 느낌. 그래서 한 쌍의 욕반, 한 쌍의 발톱, 한 개의 조간반. 이때 이제 주의하실 거는 부절 끝에 있는 구조물이다.